오늘 종변 남자 고원 휴런 어떤? 아니요, 저는 이미 정했습니다. 저는 라라펠로 가기로 했어요. 오늘 라라펠 종변하고 시작합니다. 일단 창천. <laughs> 왜? 아, 자 들어보세요. 왜냐? 현재 스토리상 지금 주인공은 울다하에서 추방당한 상태예요. 수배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컨셉을 잡는 거죠. 로로리토와 같은 종족으로 예, 지금 변장했다. 예, 그런 컨셉으로 지금 제가 예, 지금 지금 상 스스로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 놨거든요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아니 근데 솔직하게 말해보세요. 파판의 라라펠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대표적인 캐릭터인데 이걸 씨발 게임 접을 때까지 안 할 순 없잖아요. 언젠간 해야 됩니다. 지금 하는 게 맞아. 그리고 이 다음에 뭐 하게 되면은 그때 이제 안 하면 되잖아요. 에? 한 번은 해야 해. 한 번은 어차피 하긴 해야 돼. 어, 귀돈이 라라펠 했네? <laughs> 귀엽네. 귀엽긴 하네. <laughs> 아니 아까 방송 전에 언급했다고 너네 벌써 다 했냐? 아 이러면 또 안 할 수 없네. 아, 나 존나 왔네. 레전드네. 야, 우리 동점 몇 명이야? 서른아홉 명? 존나 진지하게 한 사람 개 많아졌네. 자, 종족 일단 라라펠 남자 이거는 확정이고. 오이 오이
오늘 슬램덩크 보고 왔냐 돼지식?
이걸로 하자. 오케이, 상남자 상남자 목소리. 오케이. 아 그냥 머리 까만색 할까? 잠깐. 까만색이야. 까만색이 맞는 것 같다. 오케이. 아 잠깐만. 아 목소리 병신 같아. 아 그냥 귀여운 캐릭이 그냥 귀여운 목소리 해야겠다. 잠깐만요.
이거 하자, 이거 하자. 사 번. 아, <laughs> 이거 해야겠다. 사 번. 사 번, 사 번, 사 번. 됐어.
오이!
<laughs>
형님 앳된 외모 때문에 좀 그런데 솔직히 존나게 목 조르고 싶습니다.
머리 배돈이랑 개똑같노.
아, 시장에 이미 만들었어. 어, 이미 돈 썼어. 그리고 창천 끝나고 이제 또 딴 거 바꾸고. 뭔데 이거? 소매 티셔츠요. 아, 고맙습니다.
배신자 새끼들한테 안 들키려고 변장했는데 그냥 열받게 생겨서 깜빡 날 것 같습니다.
근데 진짜 족같다. 이거 뭐고 이거? 잠깐만요. 부여성? 야, 이런 애, 이런 놈도 있는데 솔직히 이거는, 아니 근데 귀돈이가 귀엽네. 귀돈이 캐릭이 좀 이렇게 빨간 원피스 입고 귀엽네, 귀돈이가. 다들, 다들 줄 서보세요. 자, 각자 캐릭터 리뷰하겠습니다. 자, 자, 귀돈이, 귀돈이 합, 이 정도면 합격. 자, 귀돈이, 아 그래, 귀돈이 합격. 이 정도면 합격. 별담, 별담, 음, 오드아이. 아, 살짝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. 오, 포르티시모 합격. 요 정도면 괜찮지. 오, 얌비, 오, 합격. 오, 주모 컨셉. 오, 딱 주모 컨셉 딱 잘했네. 이야, 좋았고. 비술돈? 아, 이 돼지 좀 치워봐. 비, 비술돈. 이거, 아, 타, 타타로 아니야? 타타로? 좀 별로야. 비술돈 좀 별로. 윤구루. 오, 살짝 닌자 느낌. 오, 합격. 돈레? 이 정도면 괜찮고 합격. 배돈이 성녀. 음. 아, 눈동자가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하고. 이건 괜찮고. 마휘핑? 아, 좀, 이게 좀 별론데, 이거는. 힐딱돈. 아, 이게 남캐올수록 애들이. 패황? 도적이야? 어, 그래도 컨셉이 인정. 아, 아, 자. 어, 기사 인정. 오케이. 어, 약간 개성 컨셉 인정. 하하, 하하. 아, 오케이. 자, 야, 이거 귀엽네. 토당 이 사람 귀엽네. 야, 야, 귀엽네. 어.
그 뒤에는 예, 우리 오번들, 오번들이라 해야 되나, 이거 뭐 루가딘 <laughs> 검사돈 키 존나 커 씨. <laughs> 취향 확보하고, 예, 취향 확보하고. 뭐 <laughs> 얘네들 걷는 게 귀엽잖아, 그죠? 이게 귀엽잖아, 이거 이거 이거. <laughs> 자, 다 같이 걸어봐. 여기서 걸어봐, 걸어봐, 걸어봐. 걷기 넘버 패드 위에 그 슬래시 누르면 돼요. <laughs> 늑대인간 세트. 메이드. 아! 동방은 좀 그런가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지금 너무 메이드 갑자기 좀 개성 넘쳐서 땡기는데요?
니들 컷신 몰입감 이제 좆됐다. 수고해라.
어? 이거 괜찮네. 이거 쿠, 쿠가네풍 괜찮네. 오, 이거 격투가에 어울림. 됐어. 됐어. 출발!
그 말대로 유아나 노인, 여성 등 싸울 힘이 없는 자는 본인을 대신할 대리투사를 내세울 수 있다. 피고인을 옹호하여 결투장에 설 자 누구 있는가?
족밥 새끼 온다, 이제. 예. <laughs>
나다 이 씹새끼야.
드디어 왔군. 고맙네. 이 자리에서 반드시 무죄를 증명하세.
아, 근데 솔직히 나도 그냥 이렇게 할까? 귀엽, 꾸미, 귀엽게 꾸밀까요? 아, 아니 솔직히 라라펠 귀여우라고 하는 건데, 어?
<laughs> 어서 오십시오, 주먹도님. 교황 성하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오시죠. 설마 컷신 나오나? 좆됐는데 그러면? 아! 좆됐다. 아, 씨발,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. 아, 아하하! 아, 이거, 이건 좀 아닐 것 같은데. 어, 머리 존나 깨지네. 아, 아하. 교황 성하 앞에서, 아하, 이거 무슨 조태인가.
교황 성하, 빛의 전사께서 오셨습니다.
좋다.
어?
교황이란 자리에 앉아 있으니 젊은이와 말 한마디 편히 하기도 어렵구먼.
아니, 바지만 바꾸자. 아니, 와이셔츠까지는 인정인데 바지는 좀 그러네. 이것도 좀 귀엽긴 해.